안녕하세요. 현대 N 페스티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경기에서 듣지 못했던 이야기를 좀 꼼꼼하게 따져서 들어보기 위해서 오늘 귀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대회에 참가하시면서 거기에 또 인플루언서이시기도 한 세 분을 모셨습니다. 우선 양상국 선수분부터 인사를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우리 벨로스터 앵커 23번으로 참가하고 있는 네, 김지원 단장님이 이끌고 그리고 한승 대표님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는 팀 HMC의 양상국입니다.
네, 아우, 팀의 소개가 화려했어요.
제가 하는 사업인 자동차 에이전시인 전적신 소속으로 참가 중인 엔트리 넘버 69번 오영관이라고 합니다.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분들 없어요?
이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타임 트라이얼 부문에 출전하고 있는 240번 김효원 선수고 현대자동차에서 지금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기도 한,
네, 정말 이력이 굉장히 특이하신데요.
저거 좀 사기 아닌가요?
<laughs>
아니, 거기서 좀 일하면 뭐 좀 부품을 좀 이렇게 뭐 하지 않나?
다들 그렇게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모든 차와
네.
네.
부품은 내 돈 주고 내가 산, 이 내 돈 내산으로 <laughs> 경기를 치르고
아,
아,
있습니다.
불법 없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지금
아, 예.
오.
불법은 전혀 없고요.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laughs> 회사에서 좀 타이어라도 좀 지원해줬으면 <laughs> 마음이
아, 예.
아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장소를 좀 소개를 드릴 텐데요. 저번에는 스튜디오에서 진행이 됐다면 여기 바로 옆 공간입니다. H 크리에이터 라운지인데요. 뒤쪽에 보시면 양상국 선수의 그 상처가 난 차량도 있고요.
네, 아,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수리 원하신다면 직접 하셔도 돼요.
네.
리프트가 4대나 존재합니다. 네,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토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세 분의 소속은 다른데 공통점이 있어요.
네.
세 분이 모두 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계신다는 건데요. 일단 어떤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지 먼저 얘기해 주시죠.
일단 구독자 먼저 해서 뭐 서열을 좀 가리죠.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근데 얘한테 유튜브 세상에 또 그것도 중요하니까.
아, 아니, 아니. 아,
그래. 아, 지금 자동차 채널인 풀체인지라는 네, 자동차 채널을 하고 있고, 김승혜라는 이제 미모의 개그우먼이랑 그리고 저랑 네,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쵸. 꾸러기들 안녕하세요.
아우.
안녕하세요, 꾸러기들.
안녕하세요, 꾸러기들.
풀 체인지라고 하면 저도 좀 체인지 해봤거든요. 뭐 이것도 바꿔보고 저것도 바꿔보고 하는 건데 그런 건가요?
네. 아, 그게 아니라 이거는 저는 사실 채널명이 좀 상업적인 거예요.
네.
왜냐면 유튜브나 어디든지 알고리즘이 있잖아요.
네.
근데 풀체인지라고 썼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벨로스터 N full change 썼을 때 우리께 최고 먼저 검색이 될 수 있도록, 지금 유튜브에서 풀 체인지 쓰면 우리께 최고 먼저 올라오거든요.
네. 아. 오.
근데 또 새로운 차종의 풀 체인지라면 검색량 위에서 되게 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상업적인 이름입니다.
전 여기서 놀란 게 이렇게 박학다식하신지 몰랐어요.
아니. 근데 제가 근데 하나 더 남은 게 있습니다.
나름 분석적인
예, 채널명 이제 보미 씨가 하면 이 채널명을 하면 됩니다.
뭐가 있죠? 네. 뭘로 하면 좋을까요?
페이스리프트. <laughs> 아니 진짜 페이스리프트도 내가 진짜 페이스리프트를 할까 풀 체인지를 할까 고민을 했어요.
보미의 페이스리프트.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거 좋은 아이디어.
예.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또 질 수 없다. 오영관 선수.
아니 이미 졌어요. 졌고.
아니, 엄청 근데 유명하신 분이니까, 예,
아니 이미 <laughs> 네.
유명하죠.
진짜 유명하시니까.
아니요. 저는 일단은 관이빠라는 제 닉네임의 채널 이름이고요. 사실 뭐 1년간 열심히 하다가 <clears throat> 좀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업에 좀 더 흥미를 느껴서 지금 현재 유튜브는 약간 본업이 아닌 이제 부업으로 유지하고 있고, 뭐 모터스포츠 관한 거, 뭐 자동차 시승기 뭐 요런 쪽으로 간간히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 관이빠라는 의미가 있나요?
들으시면 약간 푹 할 수 있는데 제 이름이 영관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관이 오빠의 줄임말로.
이런 거.
네.
그래도 제 채널 이름보다는 더 긍정적이신 것 같습니다.
아하.
<laughs>
근데 저는 채널 이름이 흑효 채널이시잖아요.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일단 제 채널은 모터스포츠나 자동차에 관련된 채널은 아니고요. 그 여행 채널입니다. 직장인이 주말에 여행을 하는 이야기를 만들어 보려고 이제 채널을 만들었는데, 그냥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어두운 이야기, 그리고 좀 특별한 이야기들을 찾는 그런 여행 채널이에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다들 제주도에 놀러 가서 멋진 자연경관을 보실 때, 저는 제주도에 가서 일제 수탈의 현장을 촬영하고 그걸
그렇죠, 그렇죠.
<gasps>
여행기로 만들고, 또 나로도에 가서 멋진 자연경관을 보실 때 우주센터를 보면서 한국 과학에 대해서 논하고, 그리고
저는 지금 나로우주센터 우주과학관에 와 있습니다.
아하.
이 친구들이 지어준 별명입니다.
결혼하셨어요?
네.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굉장히 흑화합니다. 인생이란 굉장히 어두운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흑효입니다.
갑자기 검은 기운이 막 몰려오는데 이거.
아니 내가 여자라도 결혼을 안 할 것 같아요. 아니 가서 제주도 가서 오빠 맛있다고 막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야 일제 침략기를 보러 가자고 하고.
어머, 어머, 오빠 이래야 되는데. 이 오빠 왜 이래? 이러고. 이 어두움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여성분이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면 또.
네. 네, 제가 매니아층을 좀 찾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성분을 찾고 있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나이는?
네.
저는 83년생이고요.
저랑 친구네요.
반가워. <laughs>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 초면에 반말은 아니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나랑 동갑이시구나.
이번 경기 6라운드가 실제적으로 날씨도 좋았고 다 모든 게 완벽했었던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좀 이상하게 양상국 선수가 좀 아픈 기억이 많아요.
아니.
네, 그 선수랑은 어떻게 잘 해결하셨나요?
아, 예, 서로 이제 만나서 인사하고 했는데 참 이게 내 마음처럼 되지 않는 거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는 라운드가 아니었나.
네.
조금 이제 컨택이 둘이서 서로 조금 조금씩 계속 있다가 서로 간에 자존심 싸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래서 쿵 하고 갔는데 뭐 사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잖아요. 서킷에서 끝나면 끝이기 때문에 조금 더 발전해서 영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레이스에서.
좀 화나신 것 같은데 약간?
<laughs>
내 차 상태를 봐라 지금.
화나셨어요?
사이드가 없다. 차가 안 나게 생겼냐. 돈은 돈대로 깨지고 성적은 성적대로 안 나오고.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양상국 선수가 챌린지에서 우승 못할 줄 알고 있었어요.
아, 진짜.
왜요? 왜?
블로그 활동하면서 많은 모터스포츠 대회를 다녀봤을 때 일단 웜업 기록이 잘 나왔을 때 항상 문제가 생겨요.
네.
이거는 거의 열이면 열 맞았어요. 그래서 네, 웜업 때 55초를 1분 55초대를 기록했으니 이제 됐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분명히.
아, 의욕이 좀 가해진. 예, 예. 예.
아, 그래서 나도 모르는 그 자만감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얘기신가 봐요?
그래서 딱 그 걸어오는 느낌도 약간 이 어깨가 딱 이렇게 돼서 딱 멋있게 걸어오더라고요.
좀 건방져 있었어? 그랬었나?
그래서 아, 위험한데.
죄송합니다. 제가 좀 낮추고 다녔어요.
<laughs> 장난.
아니, 근데 확실히 이건 정확한 것 같아요. 조금 급했지.
아, 마음이 급했.
예. 그러니까 한두 랩 더 타이밍을 더 봤어도 되는데 조금 너무 급하게 들어간 경향이 있었어요.
아하.
네.
관이빠님도 이번에 유튜브를 제가 좀 이렇게 염탐을 해보니 많이 어렵다. 이거 내 생각대로 안 되네?
난 이 경쟁에서 손 떼고 싶어요.
라고 해주신 게 많았었어요.
네네.
어떠셨나요?
막상 부딪혀 보니까 정말 모르는 것도 많고 많이 안다고 생각했는데도 규정부터 시작해서 차량 관리, 그다음에 운전 이런 것도 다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고, 또 실제 경기를 해보니까 배틀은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상황이 다르죠.
이게 참 어려운 거구나.
그중에 정말 이건 어렵더라.
내 라인을 타야 하는데 앞차 라인을 따라가는 그런 거랑 추월이 정말 어렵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놀랬던 게, 아니, 너무 잘 타. 그러니까 제가 타는 걸 본 적은 없는데 우리가 초를 보면 알잖아요.
네. 그죠.
오시자마자 거의 57초를 그냥 타시더라고요.
그니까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그래서 저도 너무 놀랬었거든요.
아, 여기서 또 못 보셨네. 제가 일요일 웜업 때 제 기록 못 보셨어요?
아, 저 관심이 없어요.
아, 이래서 챌린지 우승을 놓친 거네요. 제가 일요일 웜업 때 1분 55초 6을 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55초요?
<gasps> 55초 6이요?
네, 네, 55초 6을 3랩에 나왔어요.
어떻게 나오는 속도인가요? 와.
그죠.
진짜 지금 54초가 한 명이 겨우 나왔고 지금까지 벨로스텐에, 그리고 55초 초반대가 3, 4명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그 3, 4명에 제가 들어가고요.
다 상위권. 네. 근데 챌린지를 왜 가셨냐고요, 이번에.
제가 예,
이상한. 이번에 레이스를 하시면서 TT 나가시잖아요. 타임 트라이얼.
네.
그 안에서 좀 어려운 점 있으셨다면 뭐가 있었을까요?
인제 서킷이 굉장히 무섭잖아요.
아, 그죠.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서킷이거든요.
네.
지금도 너무 무서워가지고 브레이크 포인트들이 겁먹는 그 순간마다마다 계속 달라져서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브레이크 포인트 잡는 것이.
네, 제가 겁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니, 이제 올해 경기에 이렇게 출전하시면서 사실 이 매 경기가 매끄럽고 즐거우면 좋겠는데 이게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단 말이에요. 관이빠님도 지금 저번 경기, 이번 경기 두 번 경기가 어떻게 예선이 똑같아요. 19위.
19등에 쓴 이유가 예선 때 제가 사실 양상국 선수랑 비슷하게 챌린지에 도전해보고 싶어서, 그 이유가 이제 작년에는 지원을 따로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서브 하이라이트를 만드는 일도 했었는데 그때 양상국 선수가 샴페인 맞으면서 참 그걸 제가 만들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오.
네.
레이싱 역사상 가장 멋있는 장면으로 남아있는.
아니, 그것보다는 나도 챌린지의 스타가 되고 싶다, 양상국 씨처럼.
<laughs> 네.
그랬는데 이번에는 이제 컷오프 방식이니까 조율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두 번째 예선 때 이제 전자장비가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1분 59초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 들어와서 다시 한번 탔는데 1분 56초 9로 19등에서 너무 속상한 거예요.
챌린지가 아니어서.
아니, 그거보다는 이왕 이렇게 마스터즈가 된 걸 다시 기록을 멋있게 낼 수 있었는데 전자장비 때문에 첫 번째 랩을 놓치니까 랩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네.
당겨도.
그죠. 그죠.
저는 스프린트 들어갔는데 전자장비가 켜져가지고 순간적으로 끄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레이싱 상황에서.
그죠.
핸들이 꺾여 있는 상태에서는 엑셀이 안 먹어요. 그러니까 계속 추월 당하는 거예요.
아이고야.
나는 무슨 잘못이냐, 나는 세팅을 만지질 않았는데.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팀에서 한 번씩 차를 이제 뭐 빼고 가고 이러면서 누가 좀 만졌는 거예요. 그 사이에.
그죠.
너무 열받는 거예요.
와, 진짜 열받았겠다.
예, 그래가지고 내가 한 번 더 체크 안 한 나의 잘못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내가 아예 무조건 또 체크하는 버릇이 생겼어요.
더블 체크하시고.
예.
자, 이제 저는 또 궁금한 게 이제 각자의 팀이 있으시잖아요.
네.
스승이 있다든지, 뭐 메카닉이 있으시다든지, 뭐 팀에 뭐 파트너 있으신가요? 어떠세요?
N클럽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순수하게 N 차량을 산 사람들이 모이는 동호회거든요. 차량 동호회인데 저처럼 처음 진입하는 사람이 레이싱에 입문할 수 있게 좀 많이 도와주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런 프로의 티칭을 받는 게 사실 어려운 건데.
그렇죠. 그렇다면 어떠신가요?
네.
저는 이제 견적신 이름으로 나가고 있지만 사실 제가 MSS 팀의 메인터넌스와 코칭을 거기서 지금 받고 있거든요.
네. 네.
이제 박준성 선수한테 코칭을 좀 받았고, 그리고 도미닉안 선수한테 코칭을 좀 받아서 많이 좀 맞았습니다.
선수. 네.
사실 좀. 네, 좀 머리통도 좀 맞고, 뭐
맞았다라면, 아.
탑이 가우스입니다.
김효겸 선수는 제가 어렸을 때 운전을 한 달간 배웠던 그 친한 형이라서 조언을 많이 해주고 해서 사실 제가 뭐 만든 초나 그런 성적들이 사실 MSS 팀 코칭 때문에 이뤄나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렇다면 맹수였던 MSS 팀에 비례해서 좀 순백의 화이트한 HMC 팀에서 좀 도움을 받는다거나 하시는 분들가 있을까요?
네. 예. 아, 저희 팀의 저희 포지션은 이제 팀 분위기와 하합 뭐 이런 거였는데 어느 순간 제가 약간 팀의 에이스가 <laughs> 되어 있어가지고 누구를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그죠? 주축이 되셨죠?
예.
아, 직접 이렇게 코칭도 하시고.
근데 사실 MS 이런 데를 보면 저는 사실 되게 부러웠던 게 가진 게 많잖아요.
네.
정보와 데이터와 이런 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저는 이제 몇 년 동안 제 나름대로의 이제 데이터를 쌓아서 저도 조금씩 조금 조금씩 빨라져서 지금까지 오다 보니까 저런 조금 잘 타는 팀에 누구의 사실 인캠이라도 한번 보고 싶고, 예, 라임이라도 한번 더 보고 싶고, 그래서 내가 이 팀 걸 못 보니까 아, 우리 팀에 내 거라도 보여주자라는 주의로 우리는 그래서 뭐 한번 시간 날 때 식물방에서 모여서 다 같이 연습하고, 예, 그런 걸 좀 하고 있죠.
팀이 없는 선수들은 어떻게 하나 고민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N페스티벌의 또 장점입니다. 누구나 데이터 분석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문을 두드리면 그곳으로 들어가서 데이터를 분석해서 내 주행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올라오시면 데이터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렇죠. 우리 다음 라운드 때 한번 가봐야겠네요.
네.
한번
그만 가. 지금 뭐 MSS 봐도 되잖아. 몇 개를 지금 가져가려고 그래.
<laughs> 자, 이제 11월에 열릴 7라운드가 우리가 조금 익숙해질 법했던 인제가 아니라 영암으로 바뀝니다. 7라운드의 목표.
저의 이번에 영암 목표는 일요일 날 라이브 중계 예선 때 top3 안에 드는 게, 예, TT 때, 예, top3 안에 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네. 탑3. TT 때.
예.
저도 고향이 전라도 광주인 만큼 영암 서킷이 사실 익숙합니다. 솔직히 저는 이제 마스터스 슈퍼랩 진출을 목표로.
탑 10.
네.
탑 10.
자력 복귀입니다.
자력 복귀.
<laughs> 네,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가장 큰 거죠.
자력 복귀입니다.
네, 자력 복귀. 좋습니다. 우리 이 세 선수분의 목표와 그리고 7라운드에 대한 내용을 좀 같이 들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7라운드 많은 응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7라운드에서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